미남 배우 계보. 그러니까 육십 년대 대표 미남 김진규
김진규 선생님도 잘생겼고.
근데 저 양반은 굉장히 지적으로 보이기도 하고.
씨, 남궁원 씨, 신성일 씨.
맞아.
아니 지금이라고 그래도 전혀 손색이 없으시잖아.
예. 너무 잘생겼죠.
잘생겼죠.
이 세 분 같은 경우에는 육십 년대를 대표하는 선굵은 배우로서 그 김진규 씨 같은 경우에는 연극을 통해서 데뷔를 했고 어, 신성일 씨하고 남궁원 씨 같은 경우에는 영화로 데뷔를 했어요.
예.
근데 나이는 이제 그 남궁원 씨보다 아홉 살이 많고 김진규 씨가 예.
김진규 선생님이요?
음.
그리고 또 신성일 씨보다는 열두 살이 많은.
음.
네.
아,
띠동갑이시네.
그 참 인물이라는 게요.
그러시군요. 예.
이게 뭐가 차이가 나냐면 옛날에는 탤런트, 가수, 영화배우 이런 분들이 서울 어, 동대문 구장이죠.
아.
이런 데 모여서 체육대회를 합니다.
아, 맞아.
그러면 이제 시민들이 꽉 차. 자, 가수들이 나옵니다.
잘 보려고.
박수 와. 그다음에 탤런트 팀입니다. 입장 쫙 와. 다음 영화배우 팀입니다.
와,
그러면 사람들이 저절로 우와.
난리.
왜 눈으로 보는 사람들이 키도 크고
맞아.
어.
막 저런
잘생겼지.
아니 그 텔레비전만
분들이.
그 시대는
해도
예.
영화니까.
어, 안방에서 쉽게 보는 건데
네.
예.
영화는 내가 내 돈 들고 와서 봐야
돈 주고 가서.
가야 돼.
되니까 볼 기회가 적은 분들이고 여기 나와 계신 세 분 중에 김진규 선생 같은 분은 이제 어, 성웅 이순신, 뭐
어.
응, 맞아.
임금님 이런 것도 하셨지만 벙어리 삼룡이 어, 이런 것도 하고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
응. 그치.
어.
이래갖고 그 당시에도 약간 고뇌하는 지식인 뭐 이런 것도 해서
그래, 그래.
어.
지성미까지 있으신 거야.
있었어.
그렇지.
근엄함뿐만 아니라.
네. 아니,
맞아.
거기다 남궁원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한국의 그레고리 펙이,
근데 남궁원 씨 같은 경우는 한국의 그레고리 펙.
응.
그레고리 펙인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딱 보면은 이분은 그냥 그리스 신전에서 방금 튀어나오신 분 같은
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아 우리 저기 대상 하던 거 있잖아.
진짜 그런 것 같아. 조각이야, 조각. 아그리파, 아그리파.
석고 대상 아그리파.
아그리파.
아, 뭐 그, 그 모습 같은 모습.
어.
여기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턱 있는데 이렇게
석고상 같았어.
어, 너무 야, 또 이렇게 도끼로 찍은 것처럼.
이렇게, 이렇게 카크다글라스처럼 여기가 저 이렇게 딱 이렇게 파여셨었다고요.
어.
거기다 목소리가 저음이에요.
어, 맞아.
그래서 지금 봬도 어깨도 넓으신데다가 이렇게 보면
그래, 목소리도 좋아.
목욕탕, 목욕탕.
저를 보고 미스터 조는 늘 재밌어요.
어.
어, 이렇게
그리고 남궁원 씨가 또 이 외모 때문에 배역을 잘 못 맡았던 경우도 있었다면서요?
볼륨이.
너무 잘생겼어.
에피소드가?
그거는 그 남궁원 씨 같은 경우에 그 에피소드 하나가 그 간첩 역할이었는데 당시
예.
중앙정보.
중앙정보부에서 그 배역을 시키면 안 된다고.
음.
음. 간첩이 저렇게 잘생기면 안 된다고.
그렇지. 그 이미지가 좋은 이미지잖아.
예.
아, 그런 얘기를.
어. 근데 어떻게 데뷔를 하시게 되신 건가요, 남궁원 씨?
그 남궁원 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쪽 그 연예계에 대해서 그 뜻이 별로 없었다 그래요.
음.
한양대 출신이신데
어.
어.
어머니가 많이 아프셨대요. 근데 그때 하필이면 영화사 사장인 친구의 아버님이 그 눈길을 계속 주고 있었대요. 근데 돈, 어머니가 아프시니까 병원비를 마련하기 해야 되니까 그 상황을 얘기했더니 영화사 사장님이 그럼 너 영화 해라.
음.
해라.
그러면은 돈을 준다
돈을 준다.
음.
했는데 안타깝게도 어머님이 돌아가셨대요. 근데 약속은 약속이니까 아, 결국은 그 남궁원 씨가 그 영화에 출연을 하면서 데뷔를 하셨어요.
아유. 해야죠.
예, 거기다가 나오실 적에 그 시기를 잘 타고 나와야 되는 거야 되는데 김진기 씨 너무 막
그러면은 딱, 예. 예.
잘 나가고.
주인공으로 막 방방 뜨고 있고 그래서 그 약간 좀 치이는 듯한
어. 어.
그쵸.
기분 뭐 이런 거 있다가 해볼 만한데 또 신성일 씨가 느닷없이 그냥
그때 신, 응.
아니, 그 워낙에 이 스타일이 서구적이시니까 그치.
딱 어.
배역이 다양하게 있기가 좀 힘든 거죠.
어.
예를 들어서 무슨 뭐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그러는데 그 <laughs> 오기가
그렇죠.
음.
저 아저씨는 엄마 누구야? 이러는데 어, 너무 그리스 신전에 계신 분 나오고 이런 거니까.
외국인 같은 분이 나오니까.
신상옥 감독이 그 얘기도 했대요.
어떤?
저 남궁원 씨한테 십 년만 늦게 나왔어도 아. 너무 좋았을 거라고.
어.
아. 음.
맞아.
근데 의외의 또 작품들도 많이 찍으셨더라고요. 팔십 년대 수위가 좀 높은.
그때 내시 뭐 이런 거 찍으셨죠.
음.
어.
아, 넷이 이거 찍.
응.
예. 그, 그건 어떻게 된 일인가요?
이 남궁원 씨 같은 경우는 너무 잘생긴 얼굴이기
음.
음.
때문에 배역이 한정되고, 이 남궁원 씨 같은 경우에 약간 이제 칠십 년대 그런 영화에 출연하고 뭐 팔십 년대까지도 이어지는데, 이 뭐 세상 사람들은 알지만 이제 홍정욱 씨 아들,
음. 네. 아들.
음.
예.
네.
아들만 이제 뭐 그 하버드 대학에 입학한 거로 알려 있지만 그 위에 누나가 두 명이 있거든요. 근데 두 명 다 외국에서 그 음악을
음.
유학.
공부했어요.
아, 돈이.
음.
하니까는 그러면서 이제 그 좀 생활고가 애들 학, 학자금 때문에 그런 영화에도 자주 비치셨고,
음.
음.
그쵸.
그다음에 또 이제 지방에 있는 그 행사,
음.
아,
밤무대,
음, 그런 거 많이
네.
밤무대 행사에도 하셨는데
하셨죠. 그리고 사업도 많이 하셨어요. 무슨 햄버거 집도 하시고 막.
음. 아니 근데 그게 다 그 거기다
아들.
근데
아들 때문에.
아들 유 아이들 유학 자금에다가 또 아내분이 또 유방암으로 고생을 하시면서
가정을 위해서. 맞아.
아, 맞아.
편찮으셨잖아요. 그래서 병원비도 들고.
근데 예, 가정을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이면 몸을 아끼지 않으셨대요.
예.
나는 이 배역은 싫어, 이건 못해, 이거는 안 하셨대요.
음.
다 좋더라고.
신성일 씨 하면은 자, 작품을 뭐 어떻게 나열해요?
아유.
그 많은 거를.
네.
뭐 육백 편이래나 칠백 편이래나 뭐
저도 다 알고 있는데.
일단 이제 한국의 그레고리 펙이라 그러면은
그렇다면서? 네. 칠백 편?
예.
여기는 제임스 딘.
제임스 딘, 반항.
어. 그래서 반항아적 기질, 가죽 잠바, 가죽 장갑 이런 거 이게 건들건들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.
맞아. 아, 맨발의 청춘.
어, 근데 멋있어.
그래.